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행보는요, 내일 당대표 사퇴를 앞두고 있습니다. 출마 선언을 사실상 앞두고 있는 건데, 그런데요, 이 전열을 가다듬기도 전에 뜻하지 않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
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자기가 대통령이 된 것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. 토끼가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고 호랑이가 되는 건 아니죠. 헌법재판소 구성은 선출된 대통령, 선출된 국회가 3인씩 임명하고 중립적인 대법원이 3인을 임명해서 구성하는 것입니다. 한덕수 총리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죠. 좀 오버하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늘 오전에 갑자기 헌법재판관 3명을 임명을 하고 나선 겁니다. 그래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한덕수 대행이 대통령 된 걸로 착각하는 것 같다. 뭐 권한이 없는데 오버를 좀 한 것 같다. 우원식 국회의장도 이렇게 반발을 하고 나선 건데, 특히 그도 그럴 것이 그러니까 계엄 후에 안가회동을 함께 했었던 이완규 법제처장이 여기에 포함이 된 겁니다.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 한 대행이 뭐 일부러 탄핵을 유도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제기를 하던데, 윤기찬 부위원장이 보시기에는 정말 일부 그런 측면이 있습니까?
그렇지 않죠. 왜냐하면 헌재 재판관제 2명이 3월 18일, 4월 18일이면 임기가 끝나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제 한 명 임명, 미임명 상태면은 이거 6명 체제이기 때문에 사실 심리가 불가능하다. 이게 이제 중론이었고, 그리고 헌재 무력화를 비판하면서 계속 임명하라라고 압박했던 게 민주당입니다. 근데 대통령 몫을 임명했다고 해서 왜 그게 또 안 되는지. 또 이완규 법제처장이 이제 검사 출신인데 이전에는 헌법재판관 중에 검사 출신이 한 명 있었어요, 꼭. 근데 언제부턴가 없어졌거든요.
예.
그래서 아마 예전처럼 그렇게 검사 출신을 임명했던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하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어디에 참석했다고 해서 안 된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청문회 과정에서 밝혀내면 될 것이고 또는 검증을 했겠죠. 그다음에 권한대행이 글쎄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못한다 이 부분도 이미 임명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논리적 설득력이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위헌임을 전제로 해서 탄핵을 마치 유도한 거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이걸 위헌이다라는 말의 다른 표현이죠.
네.
근데 이거 위헌이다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또 하나는 아니 야당 대표가 대통령 권한대행의 임명 행위에 대해서 언제부터 된다 안 된다 이런 감나라 배나라를 했죠. 청문회 자리에서 얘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평가하시면 돼요. 부적절한 인사다. 그런데 허락받아야 되나요? 저는 그 부분, 이 어톤, 그다음에 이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 자체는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인사청문회라는 거는 그 사람이 적절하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건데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명한 사람은 지명 행위 자체가 지금 잘못됐다고 저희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인사청문회에 나가서 할 얘기가 아니죠.
예.
밖에서 해야죠.
우리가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고 했던 것은 아까 이재명 대표가 설명한 것처럼 국회 추천목 3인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임명을 빨리 승인을 하라라는 것이었고 대통령의 추천 권한은 그 권한대행이 행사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마은혁 재판관 임명됐기 때문에 그러면 7인입니다. 7인 체제로 충분히 정상적 운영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굳이 차기 대통령이, 저는 차기 대통령이 보수대가 될지 진보가 될지 알 수 없잖아요. 보수 성향 재판관 임명하고 싶으면 선거에서 이겨서 정당한 권한을 갖고 있는 대통령이 임명하면 되는 겁니다. 무리한 저는 선을 넘으셨다고 생각합니다.
사실 오늘 이 깜짝 초강수가 이제 더 관심을 받은 이유는 한덕수 대행이 대선에 출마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이제 국민의힘 일부에서 계속 띄우기를 하고 있었잖아요.
예.
오늘 이 지명이 혹시나 이 대선 출마랑 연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일각의 해석들이 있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아까 탄핵 유도 발언도 한대행 왜 탄핵 유도하냐 이게 야권에서 일부 의견이 아침에 나왔습니다만 결론을 말하면은 민주당 지도부에서 비공개회의 때 이렇게 결정을 했다고 해요. 우리 탄핵 얘기 꺼내지 말자. 제가 번역기 한 번 더 돌려보면 누구 좋으라고. 그러니까 괜히 빌미를 줄 수 있는 거예요. 국민의힘의 한 관계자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탄핵되면은 대선 출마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까지 나와서 뭐 오늘 그런 얘기들까지도 좀 거론이 됐습니다.
예. 그도 그럴 것이, 자, 윤기찬 부위원장. 저희가 힘실리는 한덕수 차출론 이 얘기 준비해봤어요. 차기 대선 후보로 한덕수 총리 검토하자. 뭐 부당한 탄핵 공세에서 살아 돌아왔다는 서사를 가진 인물이다. 이렇게까지 띄우고 있는데, 근데 본인은 오늘까지도 나 그럴 생각 없다 이런 입장을 계속 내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?
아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경선에 참여해 주길 바라죠. 그런데 이제 저 전제는 뭐냐면 다만 이제 한덕수 총리가 one of them, 그러니까 n분의 1 정도의 지분 갖고 참여하는 건 좋은데 만약에 한덕수 총리를 영입 안 되면 그 이후에 나머지 후보들 이런 식으로 1순위, 2순위가 나뉘면 안 된다는 거죠.
예.
그런 점만 조심한다면 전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.